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고기 만들기를 할 거예요. 물고기 만들기 어떤 모양이냐면, 자, 이렇게 이렇게 물고기 모양을 만들기를, 만들기를 할 건데, 물고기 모양 만들기를 하려면은 어, 꼬집어 꼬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꼬집어 꼬기를 하기 위해서는, 자, 처음에 이제 풍선 이렇게 눌렸어요. 눌려서 꼬집어 꼬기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풍선을 길게 불어요. 길게 이렇게 깊숙이 집어넣고 주름도 만들고, 길게 보면 끝이 이만큼 아주 조금 남았죠? 조금 남은 만큼 부른 다음에 바람을 좀 빼서, 자, 묶어주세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고 왼손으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돌려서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 풍선을 이제 반으로 접어 볼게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여러분 많이 했죠? 반으로 접은 다음에 꼬아주세요. 자, 꼬아준 다음에, 자, 잘 따라, 여기서부터 잘 따라 해야 돼요. 왼손 손가락에 이렇게 끼웠죠? 그럼 끼웠으면 꼬리 있는 부분이 이렇게 손바닥 위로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꼬리 있는 부분이. 그런 다음에 양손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고 여기도 잡고 꾹 한번 눌러주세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방울 하나 만드는 거예요. 방울 하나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돌렸죠. 그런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새끼손가락 있는 쪽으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 작은 방울이 앞으로 맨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새끼 작은 방울이 맨 앞으로 튀어나왔죠. 이것이 튀어나왔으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한 다음에 다른 손가락으로 여기 가운데 있는 구멍 있죠. 구멍. 구멍 안으로 손가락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감싸주고 집게와 엄지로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넣어서 잡아당겨 주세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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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 늘어났다 줄었다, 그죠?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그러면 늘어났을 때 돌려요. 안 움직일 때까지 몸을 비벼 꼬아서 음, 딱 돌려.
그래서 안 움직이게 딱 잡아줘요. 그런 다음에 한 번 당겨서 두 번 당겨서 세 번 이렇게 해주면 꼬집어고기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꼬집어고기. 그런데 물고기 만들 때는 물고기 입을 만들려고 하는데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윗입술이야. 그럼 아랫입술 하나 만들기 위해서 또 꼬집어고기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꼬리 있는 부분, 꼬리 있는 부분 방울을 이렇게 잡고 꼬리 있는 부분에 다시 방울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작은 방울이 맨 앞으로 오게 만들어주세요. 맨 앞으로 왔죠? 이 친구는 옆에 매달려 있고 이 친구 맨 앞으로 왔어요. 그런 다음에 또 손가락으로 여기를 넣어가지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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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늘어났을 때, 늘어났을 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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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안 움직이게 딱 잡아주세요. 이 손으로. 그 다음에 또 당겨서 또 돌리고, 당겨서 또 돌리고, 당겨서 또 돌리면 이렇게 두 개가 합쳐졌죠. 와, 두 개가 합쳐졌어요. 자, 이거 입이 될 거예요. 입. 물고기 입. 그런 다음에 이제 둥근 풍선 한번 물어볼게요. 둥근 풍선. 둥근 풍선을 이렇게 해서 주입구를 넣은 다음에 여기를 잘 잡고 입으로 불어도 돼요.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잘 감싸지고 바람이 옆으로 새지 않도록 잘 잡고 이렇게 불어보세요. 너무 크게 불지 않아도 돼요. 적당히 불어서 바람 살짝 빼고 이것도 똑같이 묶으면 돼요. 힘을 세게 줘가지고 좀 질기니까 이렇게 묶어주세요. 됐죠? 그런 다음에 이것을 여기 방금 만들었던 꼬집어고기에다가 여기 주입구를 돌려주세요. 한 두 번만. 더 조심해서 한 번, 두 번만 돌려주세요. 연결됐죠? 그러면 여기 나머지 풍선을 여기 동그란 풍선의 옆으로 이렇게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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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가지고 딱 잡고 뽑아주세요. 힘내서 뽑아주세요. 다섯 번만 돌려. 다섯 번 돌려서 딱 하면 꼬리가 완성됐어. 꼬리를 이렇게 비틀어줘. 이렇게. 이렇게 꼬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꼬고, 이렇게 한번 꼬고. 그러면 꼬리가 모양이 더 예뻐졌죠. 이렇게 꼬리가 됐어요. 그런데 이 입을 이 입술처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모양을 이렇게 살짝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입술처럼 윗입술 아랫입술처럼 만드는 거예요. 자, 물고기 모양이 됐죠? 이제 무늬를 그리면 돼요. 무늬를. 무늬를 매직으로 그려볼게요. 매직으로 눈을 먼저 그려요. 눈을. 눈을. 눈을 먼저 여기다가 눈을 그려주세요. 눈을. 눈은 물고기니까 물고기처럼 그려도 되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자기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주세요. 눈을 그리고 여기 지느러미, 가슴 지느러미 모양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물고기 비늘 모양을 그리고 싶으면 내가 이렇게 그려줘도 좋아요. 무늬를 그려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쁘게 꼬리에도, 꼬리 지느러미에도 이렇게 무늬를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물고기를 풍선으로 완성해 보았어요. 자, 여러분도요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끝.